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저는 당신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걸작, 바로 현대 스타리아 펄 화이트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미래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가족과 사회를 위한 특별한 가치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저는 약 7분 40초 동안 이 차량의 매력과 장점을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외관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타리아 펄 화이트는 단순한 흰색이 아니라 빛을 받으면 진주처럼 반짝이는 특별한 색상입니다. 이 색상은 고급스러움과 순수함을 동시에 표현하며 도시의 세련된 거리에서도 자연의 푸른 풍경 속에서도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전면부의 LED 헤드라이트는 단순한 조명이 아니라 미래를 상징하는 눈빛과도 같습니다. 밤거리를 달릴 때 이 헤드라이트는 마치 별빛처럼 도로를 밝혀줍니다. 후면부의 수직 테일라이트는 다른 차량들과 차별화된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차체의 매끄러운 곡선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달릴 때마다 마치 바람과 하나가 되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두 번째로 실내 인테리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차 문을 열고 들어가는 순간 마치 미래의 거실에 들어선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운전석에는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어 운전자에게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손에 잡히는 감촉이 부드럽고 안정적이며 버튼 하나만으로 다양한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의 편안한 가죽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더욱 특별합니다. 독립된 캡틴 시트는 항공기의 비즈니스석을 연상시키며 탑승자에게 최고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통해 들어오는 햇살은 실내를 더욱 밝게 만들어주며 밤에는 은은한 ambient light가 실내를 따뜻하고 고급스럽게 물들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타도 어른들과 함께 타도 모든 세대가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스타리아의 내부입니다. 세 번째로 성능과 첨단 기술입니다. 스타리아는 단순히 멋진 디자인을 가진 차량이 아닙니다. 엔진 성능은 강력하면서도 연비가 뛰어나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차 옵션을 통해 친환경적인 선택도 가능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언제 어디서든 음악, 내비게이션, 커뮤니케이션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의 안전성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이 모든 기술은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서 사람의 생명을 지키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편안함과 실용성입니다. 스타리아는 단순히 운전자를 위한 차가 아니라 함께 타는 모든 사람을 위한 차입니다. 대형 짐칸은 가족 여행이나 캠핑 또는 비즈니스 물품 운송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좌석은 상황에 따라 접거나 이동시킬 수 있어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어떤 가족은 스타리아를 이용해 전국 여행을 다니며 아이들은 뒷좌석에서 편안하게 영화를 보고 부모님은 앞좌석에서 음악을 들으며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경험은 단순히 이동을 넘어 삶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다섯 번째로 시장의 수요와 가치입니다. 여러분, 왜 펄 화이트 색상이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첫째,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전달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흰색은 더위를 반사하여 여름철에도 차량 내부 온도를 상대적으로 낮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셋째, 흰색 차량은 재판매 가치가 높습니다. 중고차 시장에서도 흰색 차량은 항상 수요가 많고 가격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따라서 스타리아 펄 화이트는 실용적인 측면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 스타리아 펄 화이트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가족의 웃음을 담고 친구와의 추억을 싣고 미래의 기술과 디자인을 함께 보여주는 생활의 동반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 고급스러움과 실용성, 그리고 미래 지향적인 가치를 모두 갖춘 차량을 원하신다면 스타리아 펄 화이트는 최고의 답이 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항상 안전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